자, 그 옆에 십삼 번 문제입니다. x에 대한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벌어질 때 값은 뭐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음, 베타분의 알파의 값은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네, 가우스 기호 안에 x 플러스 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게 가우스 x에다가 플러스 이를 해주는데 이게 정수란 말이에요. 어차피 이가, 이가 정수기 때문에 얘는 가우스 x에다가 플러스의 이입니다 라는 걸로 바꿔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 어차피 더해지는 게 정수값이기 때문에 다 더해서 가우스를 씌우는 거나 가우스를 씌워서 정수를 더해주는 거나 똑같은 결과값이 나와요. 그래서 쟤를 이렇게 고칠 거예요. 가우스 x에다가 플러스 이 해서 그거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가우스 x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이고 요게 영보다 작습니다. 자, 혹시나 해서 요따가 하나 적어 놓을게요. 가우스 x 플러스 n 얘는 가우스 x에다가 플러스 n을 해준 것과 같고요. 이때 n은 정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앞에 문제가 십이 번하고 똑같죠? 가우스 x, 가우스 x가 똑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얘를 치환해 주시면 돼요. T를 가우스 x입니다 라고 치환을 해버리면 앞에서 했듯이 t라는 n은 정수값만 나와야 돼요. 그러면은 요식은 이렇게 되겠네요. T 플러스 이 해서 그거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두 배의 t 마이너스 칠이고 영보다 작습니다. 전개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은 t제곱이고요. 플러스 사 티인데 마이너스 이 티 있으니까 플러스의 이 티. 상수항 사에다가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의 삼이고 요게 영보다 작죠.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고요. 가로가 t축입니다. 영 대신은 값은 두 근 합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삼이랑 일 이렇게 되겠죠. 영보다 작은 거니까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얘는 버리고 이 사이 값이 됩니다. 그래서 음, t라는 애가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습니다. 이러면 다른 문제는 괜찮은데 앞에서 했듯이 t는 정수값만 가질 거기 때문에 이때 생길 수 있는 t는요. 마이너스 삼보다 큰 정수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까지입니다. 일보다는 작아야 되죠. 자, 그래서 역시나 한 번 더 가우스 x의 그래프를 그려보고 지나갈 텐데 이번에는 마이너스 쪽으로 가야 되네요. 자, t는 가우스 x라 그랬으니까 여기를 t축, 여기를 x축 그랬을 때 자, 영에서부터 일이 되기 직전까지 그러면은 여기 마이너스 일 요렇게 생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되는 애가 생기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그때 x값은 얘가 지금 요렇게 있을 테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죠? 그래서 t값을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이, 일, 영이 나오실 수 있는 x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들어가죠. 그 다음에 영 나오는 거는 일이 되기 직전까지입니다. 그죠? 일이 되기 직전까지 여기. 그래서 x값의 범위가 이렇게 주어질 거고, 객관식이었던 것 같은데, 음, 알파가 <clears throat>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베타가 일이죠. 그럴 때 베타분의 알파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정답 되는 게 일 번의 마이너스 이입니다.